제 이름은 조성환입니다. 저는 전라남도 담양군 대나무가 반듯하게 난 농촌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누나들 밑에서 자랐습니다.
사업하시면서 그래 어떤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수치스럽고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자랑스러운 게 저의 사업이었는데, 저는 전자오락기를 하면서 기계사가 난 분들은 기계가 나쁘다 변상해라 하고, 그리고 이거 이 주위에 같이 참여한 사람들이 아니 돈을 갖고 도망가 버렸는데 이걸 잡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후유증으로 제가 국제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의 연길에서 사는 제 이제 여자분하고 결혼을 했는데요. 여자분 작은 아빠가 이 중국에서 장군이었죠. 별이었죠, 별.
와.
그래 그분 성함이 이원직이었고요. 내 집사람은 이단화였는데요. 내 슬하에 아들 하나가 있고요. 근데 내 집사람이 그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로 떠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인생 2막을 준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중구민이기 때문에 중구청 이 정보화 교실에서 컴퓨터 공부를 했죠. 인생 2막을 위해서는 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럼 공부를 무엇을 할 것인가를 많이 고민을 했죠. 이거 이 컴퓨터를 공부를 해야 되겠다. 저는 이 컴퓨터를 이게 뭐 마우스인지 이게 뭔지도 모르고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1년을 해서 이 중구청 이 컴퓨터 경진대회가 있거든요. 경진대회 장려상을 받았죠.
첫째
장려상을 받아가지고 이걸 받으니까 또 이 중구청이 취업하기가 편하거든요. 이 중구청장한테 장려상을 받으니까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우수상을 받았지요. 경진대회에서. 이게 제가 상 받은 게 자랑스러운 중구민상도 받았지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그렇게 근무를 하다가 또 문화재에 관심이 있어서 중구청 문화재 근무를 했었고, 중구청 문화재라 하면은 조선호텔 옆에 있는 환구단, 이 동대문 역사박물관 근처에 있는 광희문 그 문화재거든요. 예, 저 문화재 경비로 근무를 하다가 서울시로 왔죠. 서울시 문화재 이제 종각 있지 않습니까? 종각에 근무한 적이 있고, 또 김구 선생님이 계셨던 경교장에서도 가장 최근에 22년도에 제가 경고장에서 근무를 했죠. 1년 근무를 하고, 제가 대학교는 2020년도에 들어갔어요. 20년도 여름학기에 이제 방송통신대학교를 들어갔어요.
늦게 공부를 하셨네.
그래서 무엇을 할까, 어떤 과목을 할까 이 고민을 하다가 이 미디어 영상과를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미디어 영상과를 공부를 하면서 8월 달에 졸업을 하게 되는데요. 8월이나 9월 학교 일정에 따라서 9월쯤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뭐 공부는 최고로 잘은 못했지만 저 나름대로 열심히 해가지고 미디어라는 것은 메시지다. 이제 이렇게 이것만 좀 이렇게 확실히 배웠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남은 인생도 제가 배운 미디어 영상, 그 다음에 AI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AI 인공지능을 배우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또 그걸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고, 또 앞으로도 여기까지 공부하기 위해서 평생 교육사라는 자격증을 다 이제 다 땄죠. 다 합격을 했죠. 이 학교에서 이 공지가 뜨면은 이제 신청을 해서 평생 교육사 이 자격증을 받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나의 기술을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는 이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이렇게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예를 들어서 헬렌 켈러 영화 있지 않습니까? 이런 영화라든지 뭐 배너의 영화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는 이 다큐멘터리 자서전을 AI 인공지능까지 활용을 해서 좀 만들어서 이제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자서전도 돌아가셨지만 만들고 싶고, 또 그 아버지 어머니 살아계실 때 효도도 못했지만 돌아가셨지만 아버지의 자서전, 제 어머니의 자서전도 이렇게 만들고 싶고 누나가 있었는데요. 한 50살 무렵에 막 50을 못 넘겼어요. 우리 큰 누나가 이 박정희 대통령 상도 받았지요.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우리 큰 누나가 시골에서 이 닭털로 이 태극기를 만들어서 박정희 대통령 당선 축하 이렇게 보냈지요. 응? 보내가지고 이제 그로 인해서 상도 받고 이렇게 했는데요. 나로서는 우리 큰 눈, 그렇게 산 이 큰 누나가 자랑스럽고, 내 할머님도 자랑스럽고, 내 아버님도 자랑스럽고, 어머니도 자랑스럽고, 그래서 내가 이 배운 실력으로 이분들 자서전을 좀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 이게 미디어를 배웠던, 배워가지고 내가 좀 이렇게 이미 돌아가셨지만 그걸 만들어서 좀 이렇게 효도를 하고 싶고 보답을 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크리에이터, 영상 창작자로 이제 새 출발하는 거네, 그죠?
예. 그렇죠.
요번에 졸업하니까.
예. 예, 저는 지난해 사업자도 내놨고요. 그다음에 유튜브 채널 3개를 이렇게 다 특허청에 실용신안을 받아가지고 특허 등록, 이제 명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상 자서전은 더 크리에이션이라는 우리 한국말로 뭐 창조죠. 창조라는 이 채널에다가 이 영상 자서전은 내 것도 거기다 올리고, 예를 들어서 우리 할머니 것도 완성이 되면 거기다 올릴 것이고, 아버님 거, 어머니 거, 우리 누나 거, 큰 누나 거, 이것을 더 크리에이션이라는 채널에다가 이 자서전을 이렇게 쭉쭉쭉쭉 올려놓고, 또 나 아는 그 지인분도 내 것도 좀 만들어 달라 하더라고요.
크리에이터.
그러면 내가 만들어 주고 내 채널에다가 이제 물어봐야 되겠죠. 올릴 것인가 말 것인가. 올린다면은 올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으로 인생 이막을 이렇게 좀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commercialize, 그러니까 이제 상업화 하려고 그래요? 상업화는 아니고 취미로.
상업화도 오고, 지금은 이 AI 인공지능이 전 세계 언어를 한꺼번에 공부를 한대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국말로 하면은